안녕하십니까. 시흥 이삼오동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윤영희 부의장입니다. 지난 일월 사일 대한노인지회 신년 인사회 시 구청장님께서 경로당 주 오일 급식 지원에 대해 언급하신 후 이번 임시회 추경으로 육억 팔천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천만 명에 도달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노인 전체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고 합니다. 우리 구 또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이십이만 칠천사백팔십이 명 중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사만 사천오백삼십일 명으로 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본 의원은 일월 십일일과 십육일 제 지역구인 시흥 이삼오동 경로당 회장님들과 새해 인사도 나눌 겸 간담회를 실시한 후 전체 열아홉 경로당 현장 방문을 통해 경로당 제반 사항에 대해 의견을 청취하였습니다. 그중 관건인 것은 경로당 식사 도우미 문제, 환경 문제, 구지원 관련 사항이었습니다. 주 삼 일 경로당 식사 도우미 실시 전에는 경로당 어르신들이 서로 힘을 모아 실시하던 급식을 도우미 제도 실시 후 다양한 어려움을 호소하는 식사 도우미들의 부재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로당이 발생하는 등 경로당 운영의 걸림돌로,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본 의원이 칠십사 개 경로당 중 몇 곳 운영 현황을 살펴본 바 구립 모 경로당 등록 인원이 육십팔 명인데 중식 인원은 이십이 명이고 식사 도우미 세 명에 청소 도우미 한 명으로 지원비 중 냉난방비 약 백삼십사만 원과 양곡비를 제외한 월 보조금 구십오만 원이 지급되고 있고, 또 한 곳은 등록 인원이 칠십 명, 중식 인원은 십육 명, 도우미 세 명, 청소 도우미 한 명으로 지원비 중 냉난방비 약 이백십사만 원과 양곡비를 제외한 월 지원비 칠십오만 원, 모 사립 경로당은 등록 인원 삼십칠 명, 중식 인원은 칠 명, 급식 도우미 한 명, 청소 도우미 한 명, 월 지원비 오십오만 원. 다른 한 곳은 등록 인원 육십오 명, 중식 인원은 일곱 명, 식사 도우미는 없고 청소 도우미 한 명으로 월 지원비 오십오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. 더 나아가 급식 도우미 열한 곳, 청소 도우미 이십 곳의 경로당은 지원조차 되지 않고 매월 지급하는 운영비도 정해진 규정을 파악하기 힘들 정도입니다.
등록 인원이 육십팔 명 중 중식 인원이 이십이 명, 칠십 명 중 십육 명, 삼십칠 명 중 칠 명, 육십오 명 중 칠 명 등이라면 무엇이 문제인지 개선 방안은 없는지 한 번쯤 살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? 경로당이 좁아 프로그램을 지원하지 못하고 주방이 좁아 도우미 두 명이 들어가기조차 비좁고 일일 일 회 준비하는 식사를 이 회씩 나눠 실시하고 좌식 식사를 힘들어 하시는 곳, 배기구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음식 조리 시 어려움을 호소하는 곳 등 개선해야 할 문제들이 많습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산재된 문제 해결 없이 주 오 일 경로당 중식 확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도 없이 경로당 추경 예산을, 예산 편성을 위해 임시회까지 이월 십사일로 앞당기며 발빠른 주 오 일 식사 제공보다 관리체계 미흡과 프로그램 비활성화, 시설 환경 개선, 이용 어르신과 지역사회 참여, 참여 결여 등 다양한 문제점이 있으니 경로당 전반적인 실태 조사 및 적극적 개선 방안 수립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사료됩니다. 지속적으로 진행해오던 경로당 운영의 정체된 제도를 하루아침에 바로잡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. 복지 정책은 절대로 책상에서 나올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현장을 발로 뛰고 국민의 세금이 적절히 사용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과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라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경로당이 될 수 있도록 소외된 약자들을 찾아내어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꼼꼼히 살펴주시기를 촉구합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, 갑진년 새해 뜻하시는 모든 일을 이뤄내시는 귀한 한 해 되시기를 바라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